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의 가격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스케이엔카, 케이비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한 가격, 해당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과 이쪽에 잠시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르노 삼성자동차 SM6 차량인데요. 천만원 초반대로 중형차를 보고 있거나 동급 에스엠식스를 보고 계신다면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해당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릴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르노 삼성자동차 SM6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SM6 이 점 영 GDe LE 등급이기도 합니다. 십팔 년 시월에 최초 출고된 이 차량, 연식형도는 십구 년 형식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현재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체권이 한 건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성능 기록부랑 보험이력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어서 SM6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중형차를 중고로 보고 계신다면 혹은 천만원 초반대로 중고차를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 목록 리스트에 올라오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동급 SM6 매물을 보고 있다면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고 내용 전달을 해드릴 수 있겠네요. 플러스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와 S링크 패키지에 들어감에 따라서 타 에스엠식스와는 가격도 그렇고요, 품질에서도 차별화를 둘 수 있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해당 SM6 차량 외부랑 내부 상품화 상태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SM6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추천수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거두절미하고요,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 안내해드려볼게요. 앞 유리창과 썬팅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넓직한 본넷 부분, 이어서 그릴과 라이트, 범퍼 하단 부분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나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인 것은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해당 SM6 차량의 전체적인 앞모습 충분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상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어서 해당 SM6 차량 휠과 타이어 상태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요. 휠 상태 바로 보여드릴게요. 알로이휠이 멋스럽게 들어간 차량인데요. 휠기스 없이 내적 모두 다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해당 차량은 차량이 입고가 되는 대로 교체를, 타이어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드도 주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다 더 좋은 상태의 타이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그러면 측면부도 보도록 해볼게요.
네, 해당 SM6 차량 측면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더욱더 어두운 계통이잖아요. 그렇게 다 보면 생각했으나 문콕이 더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도 보다 더 신경을 썼는데요. 신경 잘 썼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사이드미러와 상단부, 중단부, 하단부, 뒤 휀다 부분과 뒤 범퍼 부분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상품화 작업을 거친 차량인지라 해당 차량의 측면부는 더할 나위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해당 SM6 차량의 측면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녀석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해당 SM6 차량 후면부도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후면부 뭐 거두절미하고요. 바로 줌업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상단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존재하는 중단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중단부 부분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단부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후미등과 머플러 부분이 존재하는 하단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죠. 깔끔하고 좋은 후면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해당 SM6 차량 후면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죠. 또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바, 해당 SM6 차량 당연지사 후면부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해당 차량 같은 경우 트렁크 적재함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에 파워 트렁크 옵션은 아니지만 보다 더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게끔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널찍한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넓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SM6 차량의 전체적인 외부 상품화 상태와 적재함까지 한번 보여드려봤는데요. 이제 내부로 넘어가서요. 내부 옵션과 내부 상품화 상태 보도록 해볼게요. 해당 SM6 차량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안쪽부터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도어 안쪽도 게다가 도어 안쪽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도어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고요. 윈도우 컨트롤도 좋고요. 해당 차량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일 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착장감도 좋고요. 비주얼적으로도 딱 봐도 좋은 시트라는 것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당연지사 전동 시트 옵션도 들어가 있는지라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이 열도 보겠습니다. 이 열도 마찬가지로 멋스러운 시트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의 이 열 시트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이 열에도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하시겠죠. 추천요소가 강력합니다. 너무나 좋은 시트 상태이기도 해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 보겠습니다. 좌측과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은 물론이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너무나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좌측을 보게 되면요. 핸들 열선 옵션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해요. 계기판 보겠습니다. 십이 킬로미터수는 물론이고요. 디지털 계기판이기 때문에 시인성과 비주얼 모두 다 잡은 계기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기판도 합격점이네요. 관점을 돌려서 센터 fascia 쪽 디스플레이 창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S링크 옵션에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세로로 길쭉한 이 미디어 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너무나 깔끔하고 좋죠. 이 S링크 안에서 모든 걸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추천 요소입니다. 깔끔하고 좋고요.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 밑으로는 간단한 공조장치 컨트롤러나 미디어 플레이어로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요, 운전석과 동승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기어 봉지 터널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죠. 앞쪽에 수납 공간이고요. 컵홀더 부분도 널찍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장치 부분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죠. 해당 차량은 전체적인 센터 fascia trim과 기어 봉지 터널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녀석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위쪽을 보게 되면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도 들어가 있는지라 이 부분도 추천 요소가 강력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당 SM6 차량 전체적인 내부 상품화 상태 한번 보여드려봤는데요. 너무나 깔끔하고 좋습니다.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르노삼성 자동차 SM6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보다 더 가성비로도 접근이 가능할 뿐더러 완벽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간지라 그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네요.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이 차량, 해당 차량의 가격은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가장 저렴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과 이쪽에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SM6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 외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